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 지역과 한 아티스트 모두에게 역사적인 의미를 지닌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트로트 가수 박민수 씨가 충청남도 서천군의 첫 번째 홍보대사로 공식 위촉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직함이 아닙니다. 어린 시절을 서천에서 보내고 노래 한 곡 한 곡에 진심을 담아 대중과 소통해온 그가 이제는 고향을 대표하는 얼굴로 지역의 상징적인 인물이 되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는 젊은 예술인에 대한 공식적인 인정이자 한편으로는 서천 군민 모두가 함께 나눌 수 있는 공동의 자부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평범한 서천의 소년에서 지역을 대표하는 인물로 박민수는 이제 고향의 이름 속에 자신의 이름을 함께 새겼습니다. 박민수는 단순히 서천 출신이라는 지리적 배경만을 가진 연예인이 아닙니다. 그는 고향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삶 속에서 증명해온 진정한 지역의 자랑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이십칠일 충청남도 서천군에서 태어난 그는 서천초등학교, 서천중학교, 서천고등학교를 모두 거치며 어릴 적부터 지역 공동체 속에서 자라고 배운 토박이입니다. 학교 축제, 체육대회, 지역 문화 행사 등 어느 곳에서나 늘 밝고 책임감 있는 모습으로 참여하며 지역사회의 기억 속에 깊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는 군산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 진학해 꾸준히 학업을 이어가는 한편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워가며 무대에 대한 꿈을 구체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역 무대에서 시작된 그의 노래는 이내 전국으로 울려 퍼지기 시작했고 미스터 트롯, 불타는 트롯맨을 통해 전국적인 인지도와 사랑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주목받게 된 이후에도 박민수는 단 한 번도 고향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더 자주, 더 적극적으로 서천을 알리고 응원하는 일에 앞장서며 진심 어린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서천의 주민들은 그를 보며 말합니다. 어릴 때부터 바르고 착한 아이였어요. 커서도 변함없는 모습이 너무 기특하고 자랑스럽죠. 이젠 유명해졌지만 여전히 우리 민수라고 부를 수 있어 행복합니다. 서천의 아들, 서천의 자부심, 사람 좋은 민수. 이처럼 박민수는 지역 주민들에게 그 자체로 하나의 상징이자 따뜻한 존재입니다. 실제로 그는 유명세를 얻은 이후에도 지역 노인회 행사, 마을잔치, 학교 방문 등에 꾸준히 참여해 기꺼이 시간을 내고 진심으로 주민들과 교감하며 연예인 이전에 사람 박민수로서 고향에 머물러 주었습니다. 이번 서천군 홍보대사 위촉은 그러한 그의 진정성과 애향심에 지역사회가 화답한 결과입니다. 누군가는 유명해진 뒤 고향을 잊지만 박민수는 유명해질수록 더 자주, 더 깊게 고향을 품은 사람으로 남아있습니다. 박민수가 서천군 최초의 홍보대사로 위촉된 데에는 단순한 인기 이상의 이유가 존재합니다. 그는 음악적 실력, 인격적 진정성, 사회적 영향력까지 고루 갖춘 서천이라는 지역의 가치를 상징할 수 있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박민수는 이천이십삼 년 엠비엔의 인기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에서 티오피 파이브에 오르며 전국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매 회차 깊은 감정성과 인간적인 따뜻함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전통 트로트의 맛을 현대적인 감성으로 풀어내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적 매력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직접 발표한 곡 할아버지, 회한 등은 가족과 삶, 뿌리에 대한 소중함을 담아내며 고향과 연결된 감정의 노래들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박민수는 무대 밖에서도 밝고 따뜻한 이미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피 외향적이고 활력 넘치며 주변에 긍정 에너지를 전파하는 성향을 가졌습니다. 늘 밝은 표정과 유쾌한 소통으로 팬들과 가까이 호흡하며 진심 어린 인터뷰와 라이브 방송을 통해 꾸밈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사회적 역할을 수행해온 인물이기도 합니다. 범죄 예방 홍보대사, 마약 퇴치 캠페인 참여, 충남 지역 기부 활동 등 다양한 공익 활동에 자발적으로 참여하며 선한 영향력의 표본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일상은 화려하기보다 소박하고 늘 가족에 대한 존경심을 표현하며 노력과 정직함으로 오늘의 자리를 이룬 청년 아티스트라는 점에서 많은 대중에게 공감과 신뢰를 주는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서천군 홍보대사로서의 적합성, 이 모든 요소들은 박민수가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를 넘어 지역의 가치를 대표하고 청년들에게 꿈과 애향심을 전할 수 있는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그는 트로트를 통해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자신의 뿌리를 자랑스럽게 드러내는 음악 활동과 삶의 태도를 통해 지역과 함께 성장해온 아티스트라는 스토리 자체가 서천의 이미지와 맞닿아 있습니다. 진정성 있는 음악과 태도, 꾸준함과 따뜻한 인품, 그리고 고향을 품은 마음, 그 모든 것이 그를 서천의 얼굴로 세우기에 충분합니다. 서천군 홍보대사라는 타이틀은 단순한 명예직이 아닙니다. 박민수에게 주어진 이 역할은 지역의 얼굴이자 서천을 알리는 목소리로서의 사명감과 책임을 함께 담고 있습니다. 앞으로 박민수는 서천군을 대표하여 다양한 관광문화 교육 캠페인 및 대외 홍보 활동에 참여하게 됩니다. 지역 축제나 전통 행사에서 메인 홍보 인물로 나서고 도 및 국가 단위의 행사에서 서천 출신 아티스트로 당당히 무대에 서며 서천을 처음 접하는 대중에게 정체성과 매력을 전달하는 매개체가 됩니다. 또한 에스엔에스, 영상 콘텐츠, 유튜브, 방송 등 엠지세대에게 친숙한 디지털 플랫폼에서도 자연스럽고 친근하게 서천의 매력을 전할 수 있는 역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위촉은 단지 박민수 개인의 성장만이 아니라 서천이라는 지역 전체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는 젊은 세대에게 지역에 대한 관심과 자부심을 불러일으키는 연결고리가 됩니다.
또한 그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이들이 트로트도 지역도 진심과 사람의 이야기에서 시작된다 는 메시지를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 박민수의 음악과 활동은 서천을 단지 지도 위의 한 곳이 아닌 사람 냄새 나고 따뜻한 이야기와 정이 흐르는 고장으로 각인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향후 활동은 지역 이미지 제고는 물론 청년 인구 유입, 관광 활성화, 지역 브랜드 가치 제고 등 실질적인 변화와 파급력을 이끌 수 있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이제 그는 단지 한 사람의 가수가 아니라 서천의 이야기와 정체성을 전국에 전하는 문화 메신저가 되었습니다. 박민수의 홍보대사 위촉 소식은 서천 지역 주민들뿐만 아니라 전국의 팬들에게도 따뜻한 감동과 자부심으로 다가왔습니다. 서천 군민들은 우리 민수가 해냈다 는 말과 함께 온라인 커뮤니티, 지역 에스엔에스, 지역 방송 인터뷰 등을 통해 기쁨과 감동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참 바르고 성실한 아이였어요. 이제는 고향을 대표하는 얼굴이 되다니 우리 서천의 큰 자랑입니다. 민수씨 무대를 보면 늘 마음이 따뜻해졌는데 이젠 그 따뜻함이 고향 전체로 전해지는 것 같아요. 팬클럽 비타민물 역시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민수님의 서천군 홍보대사 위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축전 이미지, 팬아트, 응원 댓글 등 다양한 방식으로 축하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해외 팬들 또한 댓글을 통해 Proud of our 민수, He is not only a singer, but a heartfelt bridge between people and culture 등의 메시지를 남기며 글로벌 팬덤의 확장 가능성까지 엿보이게 했습니다. 위촉식 현장에서 박민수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 위촉은 제게 단순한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제가 살아온 고향을 위한 크고 소중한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노래와 진심을 담은 마음으로 서천의 아름다움과 따뜻함을 더 많은 분들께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는 이어 무대 위에서의 노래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와 함께 호흡하고 나눌 수 있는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며 음악과 지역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진정성 있는 행보를 약속했습니다. 박민수가 서천군 최초의 홍보대사로 위촉된 순간은 한 아티스트 개인의 성취를 넘어 예술과 고향, 그리고 지역 공동체를 연결하는 상징적 이정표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서사가 아니라 자신의 뿌리를 지키고 함께 자라온 지역에 보답하려는 진심 어린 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여정은 서천이라는 이름과 함께 새로운 챕터를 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박민수는 단순한 무대 위의 가수를 넘어서 지역 문화와 정서를 담은 음악 프로젝트, 주민과 함께하는 공익 캠페인, 전국과 세계를 향해 서천을 소개하는 콘텐츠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문화적 다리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발걸음은 단지 개인의 커리어가